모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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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하자.
우리 엄마가 정말 모네를 사랑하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우리 모네, 모네야, 모네야, 우리
모네는 정말 편안한 걸까?
말 자세 보세요.
모네야, 우리 모네야, 귀염둥이, 우리 모네야, 모네야, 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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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네
잔다 잔다.
엄마는 맨날 모네에게 이 노래를 불러준다.
멍멍멍, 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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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멍. 모네를 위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모네야, 우리 모네야, 귀염둥이, 우리 모네야, 모네야, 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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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멍, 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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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멍, 모네야, 모네야, 우리 모네야, 우리 모네야, 귀염둥이, 우리 모네야, 모네야.
사실 모네를 처음 데려올 때 엄마랑 나랑 반대를 했었다. 가장 반대하던 엄마랑 나랑 모네를 제일 사랑한다.
모네를 위한 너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모네야, 우리 모네야, 귀염둥이, 우리 모네야, 모네야, 뿅뿅뿅, 멍멍멍, 멍멍멍, 멍멍멍.
외국에서 보고 있는 아버지, 모네 잘 보고 계시죠?
다 됐습니다. 일어나세요. 끝났습니다.
응? 뭐지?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어요. 마사지 끝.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마사지 끝.